박대출 국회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진주시의회 이인기 의장님 모시겠습니다. 경상남도의회 최진덕 부의장님 모시겠습니다. 공군교육사령부 최현국 사령관님 모시겠습니다. 진주경찰서 정성수 서장님 모시겠습니다. 정명규 진주교육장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국립경상대학교 이상경 총장님과 경남과학기술대학교 김남경 총장님, 한국국제대학교 이우상 총장님 함께 모시겠습니다. 계속해서 LH 한국토지주택공사 박상우 사장님, 한국산업기술시험원 이원복 원장님, 산림조합중앙회 이석형 회장님, 중앙관세분석소 김종명 소장님, 한국남동발전 손광석 사장 직무대행님 함께 모시겠습니다. 계속해서 MBC 경남 강병호 상무이사님, KNN 김석호 서부경남 본부장님, 뉴스 경남 권성덕 회장님, 경남도민신문 정창효 회장님 함께 모시겠습니다. 진주상공회의소 하계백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제67회 개천예술제 안충남 제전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김현수 재경향우회장님과 제부산향우회 김영주 회장님 함께 모시겠습니다. 멀리 하와이에서 오셨습니다. 박봉용 하와이 한인회 회장님과 홍균선 시애틀 워싱턴 한인회 회장님, 그리고 미국 유진시의 제니퍼 예치 시의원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계속해서 자원봉사단체 협의회 김용수 회장님과 여성단체 협의회 박금자 회장님 함께 모시겠습니다. 김재경 국회의원님 사모님이시죠? 문순자 여사님 모시겠습니다. 또 진주문화원 김길수 원장님, 진주향교 심동섭 전교님, 진주예총회 주강홍 회장님 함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진주소방서 장태기 서장님 모시겠습니다. 끝으로 세계축제협회 한국지회 정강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이외에도 함께 모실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만 이 무대 위 사정상 더 많은 분들을 모시지 못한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호명해드린 내빈 여러분 무대 위로 올라오시고 오신 시민 여러분 또 관객 여러분께 먼저 인사를 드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하셨죠? 관객석을 바라보시고요. 편의상 제가 구호를 맞춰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환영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내빈 여러분 이제 뒤로 돌아서 버튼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버튼 위에 살짝 손을 올려주시고 하나 둘 셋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2017 진주 남강유등축제 초혼 점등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지금 진주성 방면 하늘에서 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2017 진주 남강 유등 축제 초혼 점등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Now we'd like to wrap up the lighting ceremony of the 2017 Jinju Namgang Yudung Festival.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